상스럽게.
유모, 그냥 둬요 좀.
아빠, 엄마가 흑발 군단을 이겼어요! 허허이! 아저씨!
짱구야, 왜 미래에서 온 널 만나게 됐는지 이제 알 것 같구나. 사실 널 처음 본 그 초원에서 난 총에 맞을 운명이었던 거야. 하지만 너 덕분에 이 성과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 있었다. 너가 할 일을 다 한 거야. 이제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 거다. 자, 이걸 주마. 너 말대로 마지막에 이걸 안 쓰길 잘했어. 아마 연이 공주님도
누구냐? 누가 쏜 거야?